여러분 안녕하세요. 곤충의 박사TV입니다. 네, 오늘 왕사를 샀어요. 지금 현재 널사가 있는데 저 옆에 사촌형이 있어서 지금 도와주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둘이 아주 잘 싸워요. 시켜봤는데 얘는 저번에 곤충 아카데미에서 샀고 얘도 곤충 아카데미에서 샀어요. 좋아요. 수컷만 샀죠. 힘은 매우 좋고요. 싸움 시켜보니까 탱크처럼 밀더라고요. 이거 택배를 영상 찍기 전에 뜯으면 안 됐었는데 제가 모르고 택배 오기 전에 뜯었어요. 그럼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에도 영상 찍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.